곰은 귀한 쓸개 때문에 목숨을 잃는다고 해요. 사람은 무엇 때문에 스스로를 망치게 될까요? 바로 잘못 놀린 혀 때문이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말실수 하나가 모든 것을 망가뜨릴 수 있거든요. 이는 입은 재앙을 불러들이는 문이다라는 뜻의 구화지문이라는 사자 성어와도 통하는데요. 심지어 옛글에서는 혀는 몸을 베는 칼이다라고 표현할 정도로 말의 무거움을 경고했습니다. 그런데 현대사회에서는 혀의 역할을 대신하는 것이 생겼어요. 바로 키보드를 두드리는 손가락입니다. 말은 뱉으면 사라지지만 온라인에 남긴 글은 디지털 문신처럼 평생의 발목을 잡기도 하지요. 경솔하게 쓴 글 하나 때문에 한순간에 무너지는 사람들을 보면 오늘날 이 속담은 더욱 무섭게 느껴지네요. 입으로 뱉든 손가락으로 쓰든 그 말의 무게를 감당하는 것은 온전히 자기 자신이라는 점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